안녕하십니까, SFA반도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신선생입니다. SFA반도체가 최근에 주가가 좀 지지부진하고 있어가지고 우리 주주분들께서 많이 좀 걱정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체적인 수급이 감소했기 때문에 이러한 조정은 좀 당연한 거라고 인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아직까지 제가 보기에도 이 추세선 제가 그어놨거든요. 지금 육천 원 라인으로 제가 지지선을 지금 잡아놨는데 여기 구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계속적으로 바닥권에서 횡보를 하고 있어서 뭐 더 큰 문제도 없어 보여요. 근데 주봉으로 가서 보시면요, 더 긍정적으로 보이는 모습들이 있는데, 지금 얘가 한 차례 이제 매집을 여기서 진행을 했고 그 다음에 매집을 진행한 구간이 지금 여기 네모칸 친 구간이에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월봉상 보시면은 바닥권에 위치하고 있고 이제 박스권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박스권을 돌파할 때 너무 많은 이제 수급을 쓰다 보니까 우리 이제 SFA반도체 주주 이제 세력들이 조금은 좀 쉬어간다라고 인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좀 가격 차트를 보실 줄 아시는지 잘 모르겠지만요, 모든 이평선들이 지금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모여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라고 좀 보이거든요. 잘 보이시나요? 제가 여기 구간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선들이 모여 있으면은 주가가 결국은 폭발적이죠. 응집력이 강해진다라고 인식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도 지금 보면 선들이 확실히 많이 모여 있죠. 그래서 여기 구간을 결국은 저희가 정배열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정배열이 뭐냐면은 바를 정자를 써가지고요, 바르게 배열이 되어 있다라고 인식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은 정배열 바르다는 거니까요, 좀 좋다라고 해석을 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박스권 안에서 놀고 있는데 제가 여기를 이렇게 박스권을 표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좀 박스권에 갇혀서 굉장히 지, 좀 지지부진한 지겨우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수급이 들어오기만 하면은 이 문제는 말끔하게 해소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필요한 거래량은 약 이천만 주 정도의 수급이 들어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FA반도체 주주 여러분들하고 저는 이제 문자로 제가 소통을 좀 나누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단에 번호 보시면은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이라고 나와 있죠. 여기로 이제 SFA반도체에 관한 어떤 질문들을 편하게 남겨주세요. 오늘도 제가 현재 도대체 지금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현재 구간에서 매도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많은 질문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요, 까먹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체크해달라 당부 말씀 좀 남기겠습니다. 자, 다시 주봉으로 좀 갈게요. 지금 주봉에서 수급이 한 번, 두 번의 큰 장대 양봉에 이제 해당하는 거래량이 들어왔고요. 지금 수급은 완전히 죽었어요. 그리고 평상시 이제 여기 구간만큼 지금 수급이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주봉상에서도 계속적으로 좀 조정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고, 여기 지금 선을 다시 좀 넣으면요, 결국은 이 육천오백 원 라인에 맞춰가지고 우리 이제 SFA반도체가 계속 횡보를 하고 있다라고 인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요, 지금 여기 떨어졌다고 단순히 조정받는다라고 해서 계속 추가 매수세를 넣지 마시고요, 수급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하고 넣어도 늦지 않다라고 제가 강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우리 SFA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저한테 미리 에스에프에이라고 영어로 세 글자 한 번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월 십육일 날 우리 SFA반도체 주주 여러분들께 오후 두 시 삼십이 분 백팔십칠 분께 문자를 발송해드렸던 내역입니다. 보시다시피 조정이 생각보다 길어지네요. 계속 당부 말씀드리는 건 추가 매수 아직 아닙니다. 수급이 꼭 들어와야 된다라고 여기서도 강조를 드렸죠. 그래야 기회비용 아끼십니다. 제발 기다려달라고 제가 계속 강조 말씀을 좀 드렸죠. 그러니까요, 우리 SFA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중에서 저하고 같이 추가 매수를 한번 할 의향이 있으신 분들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영어로 에스에프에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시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수급을 확인을 하고 나서 추가 매수 타이밍 잡아가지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거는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부담 갖지 마시고요. 편하게 문자 발송하셔가지고 SFA 좋은 수익과 자료들, 정보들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시 월봉으로 돌아와가지고요. 저는 SFA 반도체를 뭐 개인적인 목표가는 저는 최소한 구천 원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려면요, 최소한 이 정도의 물량이 지금 뒤에서 더 튀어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세력들도 물량을 빼먹을 수가 있고 개인분들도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하고 세력분들도 여기에서 매수했던 물량을 어느 정도는 수익 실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주가는 아직도 바닥권에 위치하고 있고 전혀 걱정하실 게 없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대신에 또 한번 강조 드려요. 여기서 추가 매수하면 된다고 했어요? 안 된다고 했어요? 절대 안 됩니다. 수급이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나서 매수해도 늦지 않아요. 아시겠죠? 이거는 정말 까먹으시면 안 되시고요. 그리고 우리 SFA 반도체 주주 여러분들께서도요, 이거 기다리시는 시간 동안에 제가 지겨운 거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여기에 추가 매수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저한테 지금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SFA 반도체에 추가하실 돈을 세력 타점 종목이라는 거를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소 이, 삼 일 안에 움직이는 종목들로 제가 구성을 했고요. 매수가와 제가 매도가를 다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자 내용만 잘 따라 하셔도 스스로 매매하신 데는 아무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한 주라도 매매를 해보시고 나서 참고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적극적으로 매수해 주실 분들이 연락을 많이 더 주시면 더 좋겠죠, 서로. 그리고 세력들의 수급을 이용을 하다 보니까요, 평균적으로 수익률이 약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굉장히 높게 나오고요. 저는 철저하게 눌림목만을 공략을 합니다. 지금도 제가 여기 눌렸다라고 공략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급이 한번 들어오는 거를 제가 체크를 할 거예요. 여기 구간을 제가 조금 더 확대를 해드리면 이런 식의 수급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나요? 주가가 한 차례 상승하고 그리고 수급이 조정을 받으면서 가격 조정이 일어났고 그리고 다시 수급이 늘어날 때 우리가 여기 구간을 공략을 하겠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한 달에 제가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종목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한 주라도 매매를 해보셨던 분들은요, 또 저한테 많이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그럼 제가 종목이 또 발굴할 때마다 우리 주주분들께 챙겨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 무료입니다. 무료 공짜. 저 돈 달라고 안 해요. 그래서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만 지금 빠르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화면을 좀 키워서 좀 세력 타점 종목이라는 거를 제가 어떻게 종목을 추천드렸고 어떤 스타일인지 자세하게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컴위드라는 종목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여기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서 수급이 늘어날 때 제가 종목을 추천드렸던 부분인 거예요. 제가 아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떴다라는 거는 세력들이 지금 일 차적으로 매집이 들어왔고, 그리고 수급을 이용을 해서 제가 주가를 이런 식으로 상승을 시킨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수급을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주주분들께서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조금 더 빠른 높은 수익률이 나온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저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 주주분들과 제가 이렇게 소통을 좀 나누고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한컴위드 일월 오일 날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 가격은 제가 삼천사백 원 이하에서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목표가는 제가 사천육백 원 이상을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가 삼천사백 원 이하, 이날 일월 오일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최고가 사천칠백사십오 원까지 바로 삼 일 만에 주가 급등 나온 거 흔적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사천육백 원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 사천육백 원 이상에서 충분히 도달을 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간략하게나마 이 종목을 추천하는 이유는 제가 이렇게 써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은 제목을 제가 단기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라고 해서 발송 날짜 일월 오일 오전 아홉 시 사십구 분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었네요. 저는 저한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전부 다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백삼십팔 분께 제가 정확하게 발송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도요, 저하고 같이 그냥 이렇게 하실 분들은 부담 없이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저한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일월 이십삼일 날 제가 산돌이라는 종목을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방금 전에 본 종목하고 똑같죠, 패턴상이요. 이렇게 수급이 한 차례 들어오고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눌림목을 만들어줄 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수급이 없어야 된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살짝 거래량을 늘려주는 걸 제가 확인을 하고 종목을 추천을 드렸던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주주분들께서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정말 주가는 더 폭발적으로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거죠. 산돌이라는 종목 역시 일월 이십삼일 날 제가 정확하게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을 잡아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구천오백 원 이하, 그리고 최고가 만 삼천이백오십 원까지 도달을 했고요. 저는 목표가 만 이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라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일월 이십삼일 오전 열한 시 사십구 분에 발송을 해드렸고요. 또 인원 백오십이 분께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저한테 타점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그날그날 다 취합을 해가지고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제가 더 추천드렸던 종목은 푸른저축은행이라는 종목입니다. 이제 이때부터는 조금 상황이 달라져가지고 시장이 굉장히 좋지가 않아졌어요. 그래서 저도 좀 시장 하락에 대비해가지고 종목을 좀 이제 좀 짧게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의 스타일로 바꿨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육십 분봉 상으로 설명을 드리면 똑같습니다. 패턴은 이렇게 한 차례 수급이 들어오면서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눌림목을 만들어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역시 수급은 실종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로 세력 타점이 포착이 되면서 주가가 수직으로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당연히 수급은 동반을 해야 합니다. 제가 일월 이십오일 날 푸른저축은행을 이제 매수 가격 팔천오백 원 이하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고 목표가 만 이천 원 이상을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시장 하락에 따른 해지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한국은행 긴축 관련주라고 제가 정확하게 지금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역시 점심시간 때 제가 이때는 보내드렸었네요. 그래서 이때도 이제 백오십팔 분께 제가 정확하게 문자 발송을 좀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일월 이제 이십구일 날 종목을 이제 추천드렸었던 종목인데 와이씨캠입니다. 지금 보시면 일월 이십오일 날 한 차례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이 만들어졌고 눌림목을 만들어줬습니다. 당연히 수급은 실종이 돼 있는 부분인 거고요. 그리고 수급이 폭발하면서 주가 역시 바로 수직으로 상승하는 거를 볼 수 있죠. 어때요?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종목들하고 스타일이 굉장히 비슷하죠? 보시면 제가 일월 이십육일 날 이제 와이씨캠이라는 종목을 이렇게 추천을 또 드렸죠. 매수 가격 만 천사백 원 이하, 목표가 만 삼천오백 원 이상을 잡아드렸고, 지금 보시다시피 최고가는 만 사천백사십 원까지 도달을 하면서 목표가 충분히 도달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종목은 제가 일월 이십육일 오전 열한 시에 아침에 이렇게 보내드렸었네요. 백삼십칠 분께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똑같이 종목 발송을 이렇게 도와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종목은 이제 비트컴퓨터입니다. 역시 최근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이고요. 패턴은 똑같습니다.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수급을 동반을 하고 그 다음에 주가가 눌림목을 만들어줄 때 수급이 역시 실종했다라는 특징이 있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 되면서 주가는 수직으로 급등을 하고 수급 역시 폭발적으로 들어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종목들을 제가 추천할 때는 전부 다 이런 스타일로밖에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요? 저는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세력들이 상승을 할 때 수급을 이용한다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대부분 비슷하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비트컴퓨터 역시 제가 일월 이십구일 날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 매수 가격 눌림목에서 육천사백 원 이하 잡으셔라. 그리고 목표가 구천 원 이상을 잡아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최고가 구천오백오십 원 이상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제 목표가 충분히 도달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오전 열 시 삼십칠 분에 제가 발송을 해드렸고요. 백이십팔 분께 제가 정확하게 발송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오히려 저한테 이렇게 종목을 받아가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이런 주식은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충분히 혼자서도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서 공부도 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이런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을 받으시면서 같이 공부를 해보신다라고 하면 수익도 먹고 공부도 하고 일석이조의 효과가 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저한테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이 모든 건 제가 무료로 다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그냥 팍팍 타점이라고 문자 발송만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 달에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제가 종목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제가 충분히 좋은 종목을 지속적으로 챙겨드릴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받으시면서 수익 잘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주식 신선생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